오늘은 입주 전 또는 입주 직후에 아파트에 들어가 봤더니 하자가 너무 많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 나누겠습니다.
실제 사용 승인을 받기 전에 사전 점검을 할 경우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하자는 사실상 사용검사 후 하자에 한정이 되게 됩니다. 육안으로 볼 수 있는 하자죠.
눈에 보이는 하자는 금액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눈에 보이는 다 해결됐다고 해서 하자가 없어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건 너무 큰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이죠.
네. 사전 점검은 받으셔서 사용검사 후 하자, 일부 하자에 대해서는 보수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나기 전부터 충분한 자료들을 확보를 해서 2년이 지나기 직전에 하자 소송을 이제 접수를 하십니다. 저희가 2년이라는 기준점을 잡는 이유가 CS팀이 2년 차에 일반적으로 철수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 2년을 왜 철수를 하느냐? 전유 세대 내에 있는 하자의 담보 책임 기간이 제척 기간이 2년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하자는 다 시스템을 통해서 보수를 받고 증거를 다 모아놔서 소송을 제기하면 모든 하자에 대한 배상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입주 전, 입주 직후에 아파트 하자가 많다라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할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